사막의 모래를 걷어내면 다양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모래가 제거되면 사막의 지형이 변할 수 있습니다. 바람과 물의 침식 작용이 더 쉽게 일어나 지형이 빠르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. 지형 원래의 본 모습이 드러나고 이후 빗물, 바람 등으로 지형이 변하는 것입니다. 다음으로 사막의 모래는 많은 식물과 동물들에게 서식지를 제공합니다. 사막여우, 사막 거북 등이 모래가 제거되면 이들의 서식지가 파괴되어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일부 사막 지역에서는 모래 아래에 지하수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. 모래를 제거하면 지하수가 노출되어 오아시스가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. 아직 모래 밑에 지하수가 존재하는지는 확인된 바는 없으나 존재하는 오아시스를 근거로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론 사막의 모래 아래에는 고대 유적이나 화석이 묻혀 있을 수 있습니다. 모래를 제거하면 이러한 고고학적 발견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사막은 그 자체로도 많은 비밀과 신비를 간직하고 있는 장소입니다.